아, 그냥 나 일러 주시는 대로 다 얘기해야 되겠다.
네네네.
자기가 이거를 위해서는 사람도 배신할 사람.
진짜요?
딱, 왜 이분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그 사람 생각나. 우리 지난번에 걔 저기 누구야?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제가 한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거든요. 이분도 좀 어떤 사람일 것 같은지랑,
근데 그런 얘기 하기 전에 그 인물이 별로 그냥 좋진 않아.
네. 아, 벌써요?
왜냐면 괜히 급 다운돼. 난 오늘 사실은 되게 오늘 또 김 PD 온다고 해서 되게 막 신났거든.
아, 네, 네,
애기씨가 우리 김 PD를 좋아하니까 막 신났는데 막 이걸 촬영한다고 하는데 아 그냥 막 갑자기 급 우울하고 막 생각이 너무 많아지고 막 좀 그래.
음, 네. 어, 뭔 일이 있으려나 보다.
막 그냥 막 머릿속이 복잡해.
일단은 한번 사주를 드려볼게요. 보고선 한번 앞으로 좀 미래라던가 뭐 큰 일이 있다면은 그런 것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알았어요.
네, 남성분이시고요. 1991년생.
이분 같은 경우는 아까 내가 애기씨가 와갖고 막 되게 신났다 그랬잖아.
네,
그러니까 내가 이걸 잘 안 하는 건데 우리 애기씨들 육반기, 우리 다 너무 쬐끔해갖고 지금 91년 다 이렇게 또 신미생 30 문기를 갖다가도 봐주실 적에 다 이분 같은 경우 지금 요렇게 빨간 거 하얀 기가 나왔어.
네, 네.
일단은 빨간 거 하얀 기가 나왔다고 하면은 소원 풀었다, 원 풀었다.
어, 네.
본인이 올해 내가 하고자 했던 노력의 결실을 내가 성취는 했다야.
음, 음,
성취는 했지만 내가 볼 때 지금 이 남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성취가 시작이다 끝이다 라고 얘기를 해. 그러니까 제대로 한번 열어도 못 보고 끝난다 라고 얘기를 지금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봐.
네, 네,
구설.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가 속을 알 수가 없어.
음,
이게 지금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이거는 자기 마음이야.
네, 네,
자기 마음을 닫고 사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양파 같은 사람.
네,
까서 속이 하얀 줄 알고 깠는데 그 속에 또 속이 있고 그 속에 또 속이 있고 자기를 보여주지 않아. 그러니까 약간 음침하고 음흉하다는 표현보다는 음흉한 건 아니지만 약간 그런 끼도 있고, 그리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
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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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냥 나 일러 주시는 대로 다 얘기해야 되겠다.
네, 네, 네,
자기가 이거를 위해서는 사람도 배신할 사람.
네.
진짜요?
딱, 왜 이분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그 사람 생각나. 우리 지난번에 걔 저기 누구야?
네.
저기 뭐야? 저기 부부의 세계 찍었던 애들 중에 그 남자 배우 누구였지?
류준열 씨요.
딱 그 사람 생각이 나.
아, 진짜요?
이 사람을 딱 그 얘기를 하는데 딱 그 배우 그 사람이 딱 알려주시거든.
음?
그 사람이 보이거든.
네네.
그러면 그렇다는 거야. 그러니까 자기가 실질적으로다가 뭔가에 대해서는 딱 이렇게 발을 빼는 스타일.
아, 음.
그러니까 그닥 그렇게 인간관계는 좋지는 않다.
아, 네.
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가 지금 그런 그 류준열이라는 그 배우를 비춰서 보여줬으면은 아마 이제 그런 계통의 일을 하는 사람.
네. 맞아요, 네.
근데 되게 클 사람은 아니야. 이 사람은 스타성은 없어.
어, 네.
이 스타성이 없기 때문에 올해 어쨌든 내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오반기에서 나왔듯이 올해 본인이 갑자기 주목을 받거나 올해 뭐 이렇게 탁 뜨는 수가 있거든.
음, 네. 음, 음. 네, 맞아요.
이분이. 근데 거기에서 끝이다.
네.
더 이상 연결이 되지를 않아.
어, 음,
왜? 이 사람한테 이게 아까 뽑아졌잖아.
음.
요거하고 요렇게 뽑았을 때 이 노란 거는 사람 덕이 없는 거야. 이 사람 덕이 없기 때문에 이분은 이상한 저거 뭐지?
아,
연애하고 막 그렇게 소문나고 하는 걸 뭐라 그러지?
뭐, 스캔들 같은 거요?
이런 거에도 휘말린다. 뭔 말인지 알지?
아, 네네.
그러니까 사람한테 좋은 적이는 없다. 그러니까 이 사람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.
아,
말했듯이 스캔들, 여자 문제,
네. 네.
여자 문제, 그리고 본인 이제 학교 문제. <laughs> 뭔 말인지 알아?
학교 문제.
몰라. 학교 문제래. 그러니까 이제 뭐 여자 문제, 학교 문제 이런 걸로다가 한 번은 시끌시끌할 일이 있다.
네.
지금.
어,
그리고 뭐 그 뒤에 이어서 올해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 뒤에 어떤 작품이래요.
네.
뭔 작품을 하는데 이 작품이 지금 이제 영화 쪽이래. 뭐 영화나 그리고 저기 뭐 요즘 막 그런 거 막 넷플릭스나 뭐 이런 거 뭐 티빙 뭐 이런 거 있지.
네네.
이쪽도 영화 같이 찍는 그런 드라마 있지.
아, 맞아요.
이런 쪽으로다가는 다음도 이어는시지만 큰 빛을 보기는 어렵다.
네.
그러니까 이제 되게 조심해야 되겠다.
아, 그러게요.
이분이. 그러니까 이분이 올해 34세 지금 양띠거든.
음,
양띠가 올해는 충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래도 내가 딱 이렇게 이어지거나 뭐가 없이 그냥 산산조각 나는 거.
네.
그러니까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. 그러니까 살라고 했던 일들이 죽어라 죽어라가 된다. 그래서
아, 너무 <laughs> 의외의 결과가 나와버렸는데요, 선생님.
지나보면 알겠지?
네.
맞지?
네.
그러니까 뭐 라이징 스타 무슨 스타 그런 반열에는 딱 지금 발을 딱 디뎠다고는 하지만 순차적으로 밟고 올라가기가 되게 마려.
음. 네.
왜냐 이 사람은 그게 없어. 전문직 이런 것도 전문직이잖아.
네, 그죠.
내 사주에 관록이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그냥 되게 좋아서 하는 사람이지 좋은 게 자기 거는 내기가 좀 어려워.
아, 네. 음, 음,
그래서 아마 조금 바쁘게 활동을 하는 거는 한 2, 3년?
네.
뭐 길어야 이제 36세까지 요렇게는 가지만 그 안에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아져서 쭉 탄탄대로로 가기는 좀 어려운 케이스.
음, 음.
그래서 이건 내가 이거는 일러주시면 자기 다른 진로를 생각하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쪽으로다가 좀 바꿨으면 좋겠어.
아, 네.
그러니까 내가 스타가 돼서 이렇게 크는 케이스가 아니라 남을 빛내줄 수 있는 사람인 거야.
아, 네. 약간 명품 조연 그런 느낌으로요.
근데 조연으로다가도 클 게 아니라 남을 빛내주는 건 뭐냐면 나는 그 자리에 우뚝 서지는 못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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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사람을 가르치는 선생님을 한다든지 뭐 이런 쪽으로다가는 더 재능이 있어.
아, 네네.
내가 보는 거는 이 사람은 이쪽으로 더 재능이 있어서 그렇게 이 사람은 다시 진로를 좀 바꿨으면 좋겠어.
어, 네. 음, 그죠.
이분 같은 경우가.
알겠습니다. 오늘 점사도 이렇게 봤는데 어떠셨나요? 선생님 사주 보는데?
아, 나는 솔직히 만약에 이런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.
네.
되게 피곤한 사람이고 예민한 사람이고 되게 힘이 드는 사람이야.
음,
왜냐 우리가 사람이 마음을 열고 얘기를 하잖아.
음,
그럼 상대도 그 마음을 받아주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얘는 그거를 안 해.
네.
상대만 계속 관찰하고 상대만 보지 자기 거를 주지 않고 나누지를 않아.
음, 네.
그러니까 그거를 뭐 잘못 보면 뭐 생각이 많고 우수에 찾고 저 사람이 뭐 진중하다는 둥 뭐 남들은 그럴지 몰라도 내가 만약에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으면 나는 멀리해.
네네.
그리고 되도록이면 안 만나려고 하고 좀 끊어내야 될 사람.
음, 네네.
내가 너무 피곤하게 살아야 되고 이 사람 많이 맞춰야 되기 때문에 나는 이거는 아니라고 봐.
네.
그래서 이분이 앞으로 이제 뭐 자기 본업으로다가 열심히 한다.
음,
자기 본업에 열심히 이렇게 한다고 해도 이게 빨간 거 하얀 기가 다 좋은 건 아니거든.
음,
이 하얀 기는 뭐냐면 자기 마음이야.
음,
자기 마음을 잘 드러내놓고 진실하게 다가가야지 포장을 하고 살으면 안 된다.
음, 음,
어렵단 얘기입니다.
음.
그래서 대인관계로다가는 나는 솔직히 나하고는 안 맞아. <laughs> 그러니까 내 스타일은 아니야.
아, <laughs> 그러게요.
내 스타일은 아니야.
아, 알겠습니다.
지금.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거는 뭐냐?
궁합입니다. 사람이 남녀지간 연애, 결혼에만 궁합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인간관계에는 궁합이 잘 맞아야 어려운 일도 헤쳐나갈 수도 있고 좋은 일은 더 좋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.
네. 음,
여러분들 주변에 좋은 궁합이 많은 인연을 만나셔갖고 여러분들이 늘 항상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